친애하는 국민 여러분, 내가 지난 오월 십팔일 단식을 시작한 것은 삼 년 전에 처절했던 광주 사태와 사태 기념을, 기념일을 맞아 거기서 숨진 영령들과 그 가족들의 고통에 동참하기 위함이었으며, 동시에 십일육 사태 이후 민주화에 대한 온 국민의 열망이 군사 독재 권력에 의하여 무참히 유린된 데 대한 정치인으로서의 책임을 통감하고, 나아가 민주주의에 대한 나와 우리 국민의 움직일 수 없는 신념을 확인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모든 것으로부터 차단되고 밀폐된 가택연금 가운데서 나는 나의 단식이 소리 없는 죽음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었고, 나는 죽음을 결단하는 심정으로 단식의 개량을 결심하였던 것입니다. 나의 옅은 신앙만이 삶과 죽음은 오로지 하나님만이 하실 일이라고 나를 외롭게 부둥켜 안아 주었습니다. 국민 여러분, 그러나 나의 단식 투쟁의 정과정은 결코 외롭지 아니하였습니다. 육체적 고통에 반비례하여 정신은 보다 충일한 평화와 기쁨을 맛볼 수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국민 여러분이 나와 함께 있고 또한 우리의 민주화에 대한 열망이 같은 것이요 하나임을 확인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민주주의에 대한 우리 국민의 열망은 언론의 통제와 그리고 시공을 뛰어넘어 우리를 하나되게 하였습니다. 에브라함 링컨이 말한 것처럼 모든 국민을 잠시 속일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소수의 국민을 언제까지나 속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국민을 언제까지나 속일 수는 없습니다. 나는 이제 나의 집으로 돌아가면서 민주화에 대한 투쟁의 결의를 거듭 새로이 하는 바입니다. 한국의 민주화 투쟁은 나의 임무요, 조국에 대한 나의 봉사입니다. 나는 이 땅의 민주화를 위해서 어떠한 십자가도 질 것이며 백의종군할 것임을 국민과 내 자신에게 분명히 밝혀두는 바입니다. 나는 내 건강이 회복되는 대로 민주투쟁의 현장에서 여러분과 다시 만날 것입니다. 천구백팔십삼 년 유월 삼십일 김영삼 이상입니다.